자, 오늘의 썰은 학교에서 시작합니다. 이때가 어떤 때 정도 시점이냐? 대충 뭐 얘 있고 얘네 셋 있고 하는 대충 중학생 시점이라고 보면 편합니다. 근데 이번 썰에서 안 나와요. 이번 썰은 저와 동생의 이야기예요. 이때가 어느 날이었냐, 겨울이었는데 눈이 그냥 펑펑 내리고 있었습니다. 이거 한번 눈놀이 조져야겠는데? 이거 오늘 학교 끝나고 눈놀이 한번 가야겠는데? 한번 오랜만에 그 어 초등학교 때 하는 거 한번 놀아봐? 들어가야겠다 막 이러고 이제 가장 먼저 뭘 하러 갔냐, 썰매를 타러 갔는데, 이게 우리 아파트 동네라 치면 이게 나가는 도로고 이게 아파트가 있으면 요쪽에 어- 작은 언덕이 있었어. 눈이 내리면 여기가 바로 간이 눈썰매장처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눈썰매를 타는 거죠. 이렇게 딱 올라옵니다. 요즘 애들은 썰매 타냐? 내가 얼마 전에 밖에 나가보니까 막 아빠들이 아이 막 썰매에다 태워주고 막 끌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그거 보면서 뭔 생각했는지 알아? 요즘 애들 편하다. 눈썰매를 타는데 썰매를 써? 우리 때는 썰매 하면은 눈썰매장 아니면 절대 못 봤어요. 뭔 썰매냐. 우리 때는 바로 그냥 종이박스에 접어다가 그냥 <laughs> 집에 있는 걸로 가져다 쓰면 혼나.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근처에 재활용 분리수거장에 쌓여있는 상자들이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런 거 하나 가져와가지고 그냥 종이박스를 이렇게 딱 놔두고 그 위에 이렇게 올라가서 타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타다 보면 종이박스가 다 젖어. 그래서 온몸이 다 젖어요. 하면은 이거 타면은 특징이 하나 있는데, 종이박스 지나갈 때 밑에 돌멩이 있잖아. 엉덩이 존나 쳐 막 도도도도도도도 그러는데 우리 땐 그거 졸라 아프거든. 아픈데 그딴 거 신경도 안 썼어요. 말했지만 그런 거 신경 쓰는 연약한 놈은 살아남을 수 없던 시대죠. <laughs> 그래서 이걸 타고 이렇게 슝 하고 내려오면서 노는데, 그냥 내려오고 끝이 아니라 여기 언덕이라 그랬잖아. 타고 내려오면 여기 바로 앞에 도로가 있는데 여기도 눈이 깔려있단 말이야. 그래서 쭉 미끄러져요. 쭉 해서 앞으로 가서 누가 제일 멀리 가냐 이런 내기하면서 놀았단 말이야. 이제 동생이 한 이쯤 갔어. 그래갖고 이제 형 빨리 내려와 그러는 거야. 야 간다 슝. 이거 탈 때 국룰이 있는데 몸을 최대한 뒤로 눕혀야 돼요. 그래야 공기저항이 사라져서 개빨라. 동생이 어 잘 간다 그치? 어? 여기에 뭐랬죠? 밖으로 나가는 차도랬죠. 즉 바로 앞에 큰 도로가 있습니다. <laughs> 우와! 야 어디가! 우와! <laughs> 썰매 타고 쭉 오는데 바로 앞에서 차 지나가고 있어. 우와! <laughs> 지나가니까 뒤에서 무릎! 그래서 이러고 나니까 눈썰매 못하겠더라고. 아무래도 좀 무섭더라고. 그래서 아, 우리 눈썰매 말고 우리 눈사람이나 만들자. 그래갖고 계획이 단숨에 눈썰매에서 눈싸움으로 바뀝니다. 아직도 눈이 펑펑 내리니까 계획을 하나 세운 거야. 형, 우리 동네에서 가장 큰 눈사람을 만들자. 만드는 김에 그냥 세상에서 제일 큰 걸로 만들어버릴까? 그러면서 계획을 세운 거야. 근데 이제 눈사람 만들 때 국룰이 있는데 요즘 애들은 잘 아는지 모르겠어. 할 때 눈부터 뭉치지 않아요. 바로 흙덩이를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다섯 여섯 살짜리 꼬마의 머리마르게 흙을 뭉쳐 눈 살짝 섞어가면서, 그러면 꽝꽝 얼어갖고 개단단해지거든요. 이걸 만들고 그 다음에 눈 위에 굴리는 거야. 이게 훨씬 빨라요. 여기서 이렇게 떼굴떼굴 굴리다 보면은 이게 눈덩이로 이렇게 진화를 합니다. 굴리는 것도 그냥 굴리지 말고 어떻게 굴려야 되냐면은, 동생이 굴리고 있잖아. 그러면은 옆에서 바람잡이 해줘야 돼. 굴리면서 가면은 옆에서 계속 눈 쓸어 담아줘야 돼. 막 싹싹싹싹싹 <laughs> 이렇게 굴리다 보면은 눈덩이가 점점 커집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은 횡단보도를 건너야 돼. <laughs> 그럼 이제 횡단보도 앞에서 이제 눈덩이랑 같이 기다리는 거야. 그래서 이제 차 오다가 멈춰. 이제 우린 초록불이겠죠? 아 이제 건너자 가고 있으면 이제 건너편에서 사람이 에? <laughs> 이것도 개조심해야 돼요. 이제 횡단보도에서는 미끄러지지 말라고 눈을 치워놨기 때문에 얘가 깨질 수가 있어. 굴리다가 겁나 힘들어요, 신호등 건너기. 하지만 한 번쯤은 건너야 돼. 왜냐면 건너편에 눈이 뽀송뽀송하게 쌓여있거든. 하여튼간에 건너가니까 저희가 엄청난 발견을 하게 됩니다. 바로 내리막길이었어요. 내리막길인데 눈이 소복하다? 야 그럼 눈 그냥 굴려주기만 해도 내려가고 나면 개 커져 있거든. 잘됐다, 우리 여기서 눈 한번 굴리자. 아 들어가자. 그래갖고 이제 눈덩이를 굴렸단 말이에요, 여기서. 근데 이제 눈덩이가 커지면은 약간 동그랗지 않게 돼갖고 구를 때 천천히 굴러요. 막 떼굴 한번 커지고 떼굴 한번 커지고 떼굴 한번 커지고 이러면서 내려가는데, 근데 문제는 뭐다? 처음 굴릴 땐 천천히 구르다가 점점 빨라져. 그 크기도 막 이러고 커져 막. 어? <laughs> 야 이거 사람이 맞으면 어떻게 되냐? 우리 감옥에 가게 되지 않을까? 야 달려! <laughs> 근데 이제 다행히도 이제 내리막길에서 사람이 있진 않았어. 여러분은 내리막길에서 이런 눈덩이 굴리지 마세요. 아무튼간에 가다가 벽에 쾅 하고 부딪힌 거야. 야야 이거 쪼개진 거 아니냐? 그러면서 딱 보는데 흠집도 없어? <laughs> 동생이 와, 아, 이 정도면 됐다 그러. 형 그럼 이제 이거 더 굴려갖고 좀만 더 크게 만들어 볼까 했는데, 야야 그럼 밀자. 자 하나 둘. 나 무겁다. 겁나 큰 크기니까 이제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은 거야. 아 이거는 그냥 여기다 두고 머리를 만들어서 올리자. 즉석에서 이제 눈 굴려가지고 머리를 만들었어요. 이제 머리를 올려야 되잖아. 이거 어떻게 올리냐? 눈을 아차 아이씨 <laughs> 너무 커서 못 올려. 아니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만들지 하고 있을 때 이때 구세주가 지나갑니다. 따따라따. 야 니네 뭐하냐? 아, 그냥 오랜만 나 눈사람 만들고 있지. 아 뭐야 이거 니가 굴린 거야? 개쩔지. 나 이거 좀 도와줘라. 나 이거 머리 좀 위에 올려야 되거든. 너 힘세니까 할 수 있잖아. 아 오케이. 이것도 이제 눈덩이를 딱 잡어. 올린다. 추.
굴러가면서 너무 동그래진 거야. 그래서 이거 어떡하지? 올리면은 이게 안 되네. 그런데 아, 요맨이들 비켜봐. 딱 오더니 톡 톡 <laughs> 그냥 키가 졸라 크니까 그냥 다 뭐지? <laughs> 얘네 도움까지 받아갖고 초거대 눈사람을 완성했습니다. 아, 우리가 동네에서 가장 큰 눈사람 만들었다. 그리고 이제 만족을 한 거지. 그리고 이제 다음날이 됐습니다. 아, 내 눈사람은 잘 있을까 하고 궁금하잖아. 이제 다음날 눈사람을 보러 갔단 말이죠. 어? 내 예상하고 반대였던 게 두 개 중 하나일 줄 알았거든. 멀쩡하거나 아니면 개박살 났거나 둘 중 하나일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깊은 발자국 하나 있고 금이 살짝 가있는데 마 아니야, 존나 멀쩡해. 저거 설마 부수려고 하긴 했는데 못 부순 거냐? 어, 저게 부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저건 영장도 못 부셔. <laughs> 그리고 그날 이제 교실을 가니까 얘들아, 너희는 눈사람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왜요? 그 우리 동네에서 남자 한 명이 커다란 눈사람 있는데 그거 부수겠다고 발로 찼다가 발목 부상 입어가지고 병원 갔단다. 근데 문제는 그래서 아 킥킥 우리 눈사람 개 큰데 그거 부술 수 있겠냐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사람이 다치니까 그 커다란 눈사람 자기가 치우기로 했다는 거야. 그걸 그걸 왜 선생님이 치워요? 다치는 사람 또 나오면 안 되잖아. 지금 생각해보면 좀 억울한 게 눈사람이 뭔 잘못을 해서 눈사람은 가만히 있었잖아. 지들이 와서 쳐놓고서 왜 눈사람을. <laughs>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이걸 부수러 온 거야. 나 걱정돼갖고 내 눈사람 이러고 선생님이 딱 온 거야. 근데 여기서 걱정이 또 딴 생각으로 바뀌게 된 게, 아이고 가정선생님도 무리지 않을까? 가정선생님도 손목 나가는 거 아니야? 막 그러는데 가정선생님이 이제 보더니 야 크네 그래 부순다 그래 주먹으로 탁 치시는 거야. 푹 하고 치는 거야. 근데 눈자국이 났거든, 펀치 모양으로. 근데 안 부셔지는 거야. 아니 뭐야 이거 안 부셔지잖아. 어? 왜 안 아파하지? <laughs> 그러고 있다가 이제 가정선생님이 흠 이러고 가만히 보더니 아 오랜만에 눈사람이지 그냥 사람이 아니잖아. 그러면은 얘는 칠 때 힘 안 빼도 되네? <laughs> 어, 야 무드등 그거 너 이거 왜 보고 있어? 아니 그냥 그냥 궁금해서. 너 저 좀 멀리 나가봐. 어, 위험하니까. 위, 위험하다고? 이번에 가정 선생님 쪽으로 왔어. 뭐가, 뭐가 위험하단 거예요? 빡! <laughs> 눈을 치는데 쾅 소리가 나는 걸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laughs> 맞자마자 그냥 눈이 이러고 터져요. <laughs> 아, 이래서 피해 있으라고. <laughs> 저의 눈놀이의 추억은 이렇게 가정선생님의 진심 펀치 한 방에 날아가면서 끝이 나게 됩니다. 예드.